처음 달리시는 분들은 많이 뛸 필요 없어요. 1km를 매일 뛰는데 3개월을 꾸준하게 우리가 밥 먹고 숨 쉬는 것처럼 그렇게 트레이닝을 하다 보면 기초 체력이 올라와요. 3개월이 지나잖아요. 그럼 진짜 가볍게 5km도 뛸 수 있고, 5km를 뛰다 보면 10km 마라톤 대회에 가서 1시간 안에 1시간 60분, 1시간 안에 10km를 완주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걸을 수 있으면 달릴 수 있다 김영국 감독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달리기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달리기는 어떻게 시작해야 되는 거지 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달리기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복장이나 갖춰 입을 필요가 없습니다. 신발도 그냥 가벼운 조깅화 아니면 쿠셔닝화 정도를 신어주면 되고, 시계 같은 건 필요 없습니다. 자신이 1km 정도를 체크해 가지고 매일 달린다는 생각으로 10분에서 11분 사이, 그러면 우리가 조금은 빠르게 걷는 걸음걸이와 동일하거든요. 근데 뛰면서 주의해야 되는 것들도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처음에 달리기를 우리가 시작할 때 접해야 되는 것들이 있는데요. 달리기를 처음 나와서 스트레칭을 한다, 체조를 한다 그러지 말고요. 처음에 편하게 걸으십시오. 내 발이 11자로 걷고 있는지, 11자는 무릎이 정면으로 간다 생각하고 걷는지만 먼저 체크하고요. 그 다음에는 편하게 걸어가면서 앞으로 걸어가기도 하고, 처음 달리는 분들이에요. 그리고 옆으로도 가볍게 뛰기도 하고, 그 다음 반대도 가볍게 뛰기도 하고, 그 다음 뒤로 걸어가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제자리 뛰기를 한 5번 정도를 하세요. 편하게. 그리고 다시 걸어갑니다. 그리고 손은 배꼽 쪽에다가 살짝 대고 제자리 달리기를 조금은 빠르게 합니다. 한 10번 정도에서 20번 정도. 근데 이때 주의해야 될 점이 뭐냐면 엉덩이를 뒤로 빼지 말고 턱을 들면 안 됩니다. 몸은 수직으로 세우고 무릎은 조금만 구부리고 손은 배꼽 쪽에서 이 상태로 뛰면 몸이 조금 열이 날 거예요. 그럼 그 상태에서 어떻게 하냐? 고관절을 풀어주는 체조를 하는 겁니다. 발목을 가볍게 돌려주고 반대 발목을 가볍게 돌려주고 무릎은 앞뒤로 한 4번에서 5번 정도 왼쪽으로 돌려주고 반대로 돌려줍니다. 안에서 바깥쪽으로 돌려주고 바깥에서 안으로 돌려줍니다. 그리고 허리는 좌우로 그 다음 왼쪽으로 한 4번 정도 돌려주고 반대로 4번 정도 돌려주고, 그리고 어깨는 뒤로 가볍게, 그리고 반대로 가볍게, 그리고 앞뒤로, 이제 앞으로. 자, 이 정도를 하고 난 다음에요, 이제 시계를 차고 있는 분들도 있고 시계를 구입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시계를 구입하시는 분들은 페이스를 조금 더 쉽게 볼 수 있고, 시계가 없는 분들은 미리 1km가 어느 정도인지를 체크하시면 됩니다. 오늘 저는 1km를 10분에서 11분 아니면 12분 사이로 뛰어 볼게요. 지금 제가 이렇게 편하게 걷고 있는 페이스가 21분 정도예요. 21분. 자, 이제는 뛰어 볼게요. 가볍게. 손은 배꼽 쪽으로 살짝 내려가 있는 상태에서 주먹은 악수하듯이 쥐고 배꼽 쪽으로 올린 상태에서 배꼽 쪽으로, 시선은 턱을 살짝 내려서 15도 앞을 보고 몸은 절대로 기울이지 않습니다. 이렇게 숙이는 동작을 하지 말고요. 몸을 올바르게 세워서, 그리고 무릎은 내 몸보다 앞으로 살짝 나오게. 무릎을 너무 많이 구부리면 허벅지에 통증이 일어나기 때문에 너무 많이 구부리지 말고요. 지금 저는 15분 페이스거든요. 걷는 속도보다 더 느리게, 아니면 걷는 속도와 동일하게 해가지고 천천히 뛰면 누구나, 저는 1km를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뛸 수 있거든요. 이걸 매일 하게 되면요, 저는 지금도 심박이 110, 120, 평상시에는 그렇게 가지 않아요. 네, 뛰는 포지션으로 딱 바꾸면 우리가 몸에 긴장을 하고 코어를 잡고 있기 때문에 천천히 달리기, 슬로우 조깅. 하지만 여기서 주의해야 되는 거, 너무 천천히 발을 떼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돼버리면 지면을 꾹꾹 누르기 때문에 발목이랑 무릎과 허리의 통증을 일으킬 수 있고요. 이렇게 누르게 되면 엉덩이가 뒤로 빠져서 내가 발을 밀면서 앞으로 가야 돼요. 밀면서 가는 게 아니고 지면에서 떼는데 몸을 올바르게 세우고 앞에 물건이 있다 생각하고 가볍게 물건을 때린다는 생각으로 하나, 둘, 셋, 둘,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천천히 뛰어줍니다. 페이스는 지금 14분. 지금 촬영하는 <laughs> 코치님이 걸으면서 그냥 저를 따라오고 있거든요. 편하게. 근데 저는 뛰는 포지션, 코치님은 걷는 포지션. 네. 하나, 둘, 셋, 둘, 셋, 하나. 이건 누구나 할 수 있어요. 누구나. 누구나 걸을 수 있으면 누구나 이렇게 천천히 뛰면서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저는 200m를 뛰었어요. 200m. 옷은 저는 이제 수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갖춰 입었지만 여러분들은 아무거나 그냥 신발만 조깅화를 신고, 조깅화 아니면 가벼운 신발을 신고 천천히 달리면 됩니다. 이제 12분 31초 230m 왔어요. 여기는 신라대학교입니다. <laughs> 제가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건 숨이 하나도 안 차요. 숨이 차게 뛰는 게 아니고요. 옆 사람과 대화를 하면서, 처음 달리기를 하는 사람은 옆 사람과 대화를 하면서 뭐 어떻게 지냈니? 운동은 어떻게 하고 있어? 이 정도? 제가 지금 말을 하면서 이렇게 천천히 뛰는데 심박이 130, 140이에요. 왜? 호흡이 일정하지 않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이렇게 천천히 뛴다면 입을 다물고 코로만 숨을 쉬어도 됩니다. 코로 숨을 쉬면 호흡이 굉장히 많이 들어 마실 수 있고 많이 뱉을 수 있어요. 안정적이게. 하지만 조금 페이스가 빨라지면 코로만 숨 쉴 순 없습니다. 이산화탄소를 많이 들어 마셔야 우리가 산소 공급도 많이 되고 달리기를 하면서 에너지가 생기고 그 에너지를 파워로 사용할 수 있거든요. 산소가 부족하면 쥐가 날 수도 있고 옆구리 통증이 일어날 수도 있고 근육에 통증이 일어나서 멈추는 경우도 생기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달리기를 할 때는 빠르게 뛰는 게 아니고 처음 달리시는 분들은 천천히 달리기, 저처럼 지금처럼. 그리고 박자는 180이 힘들다고 하면 170, 175에서 박자를 맞춰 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근데 여기서 우리가 가장 실수하는 부분이 뭐냐면요, 발을 뻗는다. 그냥 발을 떼서 놓는 게 아니고 발을 뻗는다가 어떤 거냐면 발목에다 힘을 주고, 잘 보세요. 자, 이 상태에서 발을 뻗으면 저처럼 이렇게 느려집니다. 지면에서 발이 빠르게 떨어지지 않아요. 그리고 손동작도 함께 느려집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달리면요, 발목과 무릎에 그리고 어깨에 자연스럽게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몸이 움츠려들어요. 앞으로 숙여지게 됩니다. 그러면 아랫배에 힘이 빠져요. 이게 아니고 그대로 서 있는 상태에서 착지는 뒤꿈치 쪽 착지가 아니고 앞꿈치와 중간이 거의 동시에 닿는 착지가 돼야 지면에서 조금 더 빠르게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500m 뛰었어요. 이제 500m는 거의 12분 43초. 하루 종일도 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말하면서 물만 주면 하루 종일 뛸 수 있을 것 같아요. 손은 만약에 이렇게 달리시다가 어깨가 좀 아프거나 아니면 팔뚝이 좀 아프다 그러면 내려요. 가볍게 몸은 수직으로 세우고 가볍게 털어주고 아래에서 주먹은 살짝 쥐고 움직이면서 배꼽까지. 하나 둘 셋, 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무릎은 내 몸보다 앞으로 나오고 있는지 체크. 엉덩이가 빠지면요, 무릎이 몸보다 절대로 안 나옵니다. 그리고 땅바닥을 찍으면서 소리가 커져요. 그게 아니고 엉덩이를 넣어서 올바르게 세우고 턱은 살짝 내리고 손은 작고 간결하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추운 겨울에 달리기를 할 때는요, 복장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처음 달리시는 분들은 많이 뛸 필요 없어요. 1km를 매일 뛰는데 3개월을 꾸준하게 우리가 밥 먹고 숨 쉬는 것처럼 그렇게 트레이닝을 하다 보면 기초 체력이 올라와요. 3개월이 지나잖아요. 그럼 진짜 가볍게 5km도 뛸 수 있고, 5km를 뛰다 보면 10km 마라톤 대회에 가서 1시간 안에 1시간 60분, 1시간 안에 10km를 완주할 수 있습니다. 긴 시간을 가지고 트레이닝을 해야 부상을 당하지 않아요. 근데 대부분의 러너들이 처음에는 모르니까 달리기는 숨이 차야 운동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숨이 차야 되는 건 맞아요. 하지만 매일 숨이 차고 매일 거리를 늘리는 건 잘못된 트레이닝이에요. 처음에 시작할 때 본인들이 운동을 안 하고 정말로 긴 시간을 쉬었기 때문에 천천히 내가 유산소에 가깝게, 내가 유산소 운동을 한다는 몸으로 다리에 근력을 만드는 러닝을 하면서, 그게 1에서 2km 달리기를 할 때 가장 좋습니다. 700m 나왔어요, 벌써. 자, 이제는 천천히 제가 페이스가 11분대로 뛰고 있어요. 11분. 11분으로 뛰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둘, 둘, 셋. 다들 그렇게 말해요. 어떻게 그렇게 뛰냐고. 10분, 11분으로 천천히 뛰는 게 더 힘들다. 아니에요. 천천히 뛰는 게 훨씬 쉬워요. 아주 많이. 여러분이 몰라서 그래요. 리듬만 찾을 수 있고 이렇게 천천히 뛰는 방법을 알잖아요. 그러면 정말 하나하나 내가 느낄 수가 있습니다. 발바닥의 착지, 발목의 통증, 종아리, 그리고 아킬레스, 엉덩이. 내가 근육을 쓰는 모든 것을 알 수 있어요. 어깨에 힘을 뺐나? 아니면 내가 무릎이 나오고 있나? 내가 15도 각도를 진짜로 보고 있나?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빠르게 숨이 차면 숨이 차게 뛰잖아요. 이 모든 게 체크가 안 됩니다. 하나도 체크가 안 돼요. 그냥 빠르게 기록에만 집중이 돼 있어서. 그러다 보면 내 자세가 어떻게 바뀌어 있는지, 잘못된 자세로 뛰는지를 전혀 체크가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천히, 처음에는 천천히 달리면서 그 달리기라는 거를 조금은 이해하고, 내 어느 부분이 조금 잘못됐나 체크하는 게 더 더 중요합니다. 거의 다 와갑니다. 890m 왔습니다.
코치님은 최근에 영상 찍으면서 가장 안 힘든 영상일 것 같습니다. <laughs> 계속 걷고 있어요. 저는 뛰는데. 제가 항상 저희 팀한테 하는 말이 천천히 좀 달려라, 천천히 좀 뛰어라, 빠르게 뛰지 마라, 항상 그 말을 하거든요. 근데 감독님 천천히 뛰는 게 너무 힘들어요 이래요. 근데 천천히 뛸 줄 알아야 빠르게도 달릴 수 있습니다. 꼭 기억하셔야 돼요. 빠르게만이 답이 아니에요. 천천히 달리면서 내 자세를 체크하고, 천천히 달리면서 나의 심박이라든가 아니면 쿨 다운 하는 방법도 좀 배우고, 그 다음 내 자세가 내 발이 팔자인지, 내 왼쪽 오른쪽 고관절이 돌아갔는지, 내 무릎은 왜 아픈지, 내 발목은 왜 아픈지를 천천히 뛰다 보면 하나하나 알게 될 겁니다. 저는 복장이 이렇게 파카를 입고 바지 입고 운동화는 아디다스 프로4를 신었거든요. 이제 1km 뛰었습니다. 오케이. 페이스는 1km가 제가 종료 한번 해볼게요. 저는 좋아요. <laughs> 오늘 1km 뛰었는데 좋습니다. 제가 찬 시계는 순토예요. 1km 조금 넘었죠? 12분 24초. 12분 24초 이게 말이 되나? <laughs> 1km를 12분 24초 뛰었어요. 자, 이렇게 뛴 다음에 바로 정리체조를 하는 거예요. 정리체조. 뛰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정리체조는 가볍게 스트레칭. 오른발 앞꿈치를 들고요. 잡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처음 하시는 분들은 많은 걸 하려고 하지 마세요. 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 양손 발을 다 핀 상태에서 발을 11자로 만들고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어나요. 그리고 발을 꼬아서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체조는 무조건 시작과 끝은 마무리는 다 해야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 쭉 일어나서 어깨 넓이만큼 벌리고 오른손을 살짝 왼쪽으로 쭉 반대 스트레칭 되는 데까지만 쭉 반대로 쭉. 그리고 꽉 지키고 앞으로 쭉 손등 쭉. 그 다음 하늘 보고 한 번 더 하늘 보고 마지막 한 번 더 하늘 보고.
자, 오늘 여러분에게 처음 달리기를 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알려드린 건 굉장히 간단합니다. 처음에 시작하기 전에 조금은 걷지만 그냥 걷는 게 아니고 앞으로 걷고 옆으로 걷고 뒤로도 한번 걸어보고 제자리 점프 한 5번, 피치 한 5번에서 10번 정도, 이 정도로 하고 난 다음에 관절만 풀어주고, 그 다음 1km를 달리는데 10분에서 12분, 늦게는 14분 정도까지 이렇게 해서 쭉 1km를 뛰어주고 난 다음에 바로 정리체조를 합니다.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이거는 매일 해야 됩니다. 하루하고 하루 쉬는 게 아니고, 러너분들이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5km 뛰어지니까 그 다음 바로 10km를 뛰어요. 그리고 2, 3일을 쉽니다. 근육통이 와서. 그거는 운동이 아니에요. 운동이 되지 않습니다. 꾸준한 운동은 처음 달리기를 시작하시는 분들은 매일 1km를 달려야 여러분이 기초 체력이 만들어지는 단계가 3개월 정도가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부상을 당하지 않습니다. 다리에 근력이 만들어지는 시간도 충분히 주셔야 됩니다. 부상당하지 않고 러닝을 재밌게 하려면 꾸준함이 필요하기 때문에 자신에게 조금 더 시간을 주십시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